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두손모터스에서 특가 할인 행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품없는 가격들로 지하 주차장에 차량 가격표 제시해놨으니 중고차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저렴한 가격들로 100대 이상 전시해놓은 차량들을 만나보실 수 있게끔 준비해놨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3 시리즈 320d 세단 차량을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연식은 2010년식입니다. 키로수는 14만 9천 킬로입니다. 옵션으로는 선루프와 HID 헤드램프, 전동 사이드미러, 알루미늄 휠, 스티어링 휠 리모컨과 ECM 룸미러, power door lock, power steering wheel, power window와 운전석 동승석 사이드 커튼 에어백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ABS 브레이크 잠금 장치 기능, 미끄럼 방지 기능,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공기압 센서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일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과 레인 센서, AUX 단자, auto light, 스마트키 버튼 시동 들어가 있습니다. CD 플레이어와 무선도 잠금 장치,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앞좌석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또한 운전석, 동승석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준비한 가격은 269만원의 최저 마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더욱더 거품없는 가격들로 고객들한테 다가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두손모터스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가격 할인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